유튜브 운동 영상을 열심히 보시는 분들이라면 태평양 같은 어깨를 만들기 위해 어깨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등 운동도 열심히 해야 한다는 점을 알고 있을 겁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등 운동 중에서도 프레임을 키우기 위해서는 등 상부 운동을 강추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저 또한 프레임을 키우기 위해서는 등 상부 훈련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부에 속하는 광배근에 비해서 자극을 느끼기 쉬울 뿐더러 같은 시간을 투자했을 때 광배근은 훨씬 키우기가 힘들며 동양인의 유전적인 요인도 무시 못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헬린이들이 광배근보다 우선적으로 등상부 운동에 대한 감을 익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놈의 등상부 근육이 어디길래 강조하는 것이냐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등 상부 근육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각 부위에 따른 팔의 움직임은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 또한 등 운동을 할 때 사용되는 많은 그립들 중 어떤 그립을 사용하면 좋은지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중간중간에 꿀팁들도 많이 있으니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프레임이 넓어지는 원리는 견갑 주변의 근육들을 발달시켜 견갑을 벌어지게 만들어 프레임을 넓히는 원리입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 견갑의 벌어짐 정도는 차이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견갑은 자유롭게 떠있는 가성관절로 주변 근육의 영향을 받기 쉽기 때문에 주변 근육을 발달시킴으로 견갑을 바깥으로 밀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견갑골의 움직임에 도움을 주는 등 상부 근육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근육으로는 대원근이 있습니다. 역삼각형의 등을 만들기 위한 양 끝에 꼭지점 역할을 하는 근육이라고 할 수 있죠. 대원근은 견갑골 하부에서 시작되어 상완골에 부착되어 있는 근육으로 상완골의 내회전과 내전 기능을 담당합니다. 이 말은 팔을 내회전시키고 들어 올려진 팔을 아래로 견인하는 역할을 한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기능을 운동으로 가져와 보면 대표적으로 straight arm pulldown이 있습니다. Arm pulldown은 광배근 자극에도 좋지만 팔을 내회전하여 몸쪽으로 당기는 과정에서 대원근도 같이 사용되며 어깨 관절만 사용하기 때문에 고중량을 다루기보다는 저중량으로 대원근의 자극감을 느끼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관절을 쓰는 고중량 운동 전에 선피로 개념으로 하기 좋은 운동입니다. Arm pulldown은 일자바 또는 로프를 활용하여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자 바를 활용하는 방법으로 대원근에 좀 더 집중하기 좋은 그립입니다. 일자바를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팔이 내회전되면서 팔꿈치가 바깥쪽을 바라보게 되기 때문에 대원근의 기능인 내회전을 우선적으로 걸고 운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발을 어깨 넓이 정도로 잡아준 뒤 흉추를 들어 어깨가 빠지지 않게 고정해주고 하체는 고관절을 접어 지면과 첩지를 단단하게 해줍니다. 이후 발을 그대로 몸쪽으로 끌어 당겨주면서 대원근을 수축시켜줍니다. 이때 팔꿈치가 밑으로 돌아가지 않게 내회전을 유지하면서 발을 끌어당겨줍니다. 이후 다시 이완할 때는 흉추를 든 상태를 유지하며 어깨가 빠지지 않을 정도까지만 팔을 들어줍니다. 보통 많이 하는 실수가 이완 시 가슴이 말리게 되면서 어깨 관절이 빠지게 되고 등 근육의 텐션이 풀려버리는 실수를 많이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원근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어깨 관절이 빠지지 않게 흉추를 들어준 상태를 유지하면서 팔을 보낼 수 있는 범위까지만 올려줍니다. 그리고 팁이 있다면 여기서 부족한 가동 범위는 이완 시 고관절을 뒤로 빼주면서 허리를 중심으로 엉덩이와 대원근이 멀어진다는 생각으로 동작을 진행한다면 더 많은 가동 범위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대원근뿐만 아니라 광배근까지 쭉쭉 늘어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팔을 내회전하여 발을 잡은 후 가슴을 든 상태를 유지하며 몸쪽으로 당겨주고 이완할 때는 상체와 반대로 고관절을 뒤로 빼주면서 팔을 반대쪽으로 보내주면 됩니다. 두 번째 로프를 이용하는 방법도 기본 세팅은 똑같습니다. 다만 로프 특성상 그립이 일자로 쥐어지게 되고 자연스레 외회전이 걸리게 됩니다. 이렇게 팔꿈치가 아래 방향으로 향하게 되면 수축 시 팔꿈치가 광배근 쪽에 가까워지게 되므로 대원근보다 좀 더 광배근을 타겟하기에 유리해집니다. 그래서 대원근에 집중하고 싶다면 일자 바를 활용하시고 광배근에 좀 더 집중하고 싶다면 로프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시범의 영상에서도 다양한 그립으로 수행하며 등 근육을 골고루 털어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대원근 운동으로는 모두가 아는 lat pulldown이 있습니다. 하지만 흔히 많이 하는 over 그립이 아닌 mat 그립을 이용한 lat pulldown입니다. Mat 그립을 이용하면 손잡이의 각도가 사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스레 팔이 내회전되므로 대원근을 타깃하기 좋으며 손목이 안 좋거나 팔의 내회전, 외회전이 잘 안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손잡이가 걸치는 형태로 되어 있어 등 운동 시 팔힘보다 광배근의 힘을 더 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등의 자극을 잘 못 느끼시는 분들에게 더욱 추천하는 그립입니다. 우선 이렇게 다양한 mat 그립 중에서 손잡이가 over 그립에 가까운 mat 그립을 골라줍니다. 이후 손잡이를 잡고 앉아줍니다. 이렇게 앉는 것만으로도 이미 팔은 내회전이 걸려있으며 흉추는 위에서 당겨주는 무게 때문에 자연스레 신전된 상태가 됩니다. 이때 겨드랑이 쪽이 늘어남을 느낄 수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대원근입니다. 자연스레 대원근의 무게가 걸려 스트레칭 되는 것이죠. 수축할 때는 상체 각을 십오 도 정도로 살짝 눕히면서 팔꿈치를 그대로 찍어줍니다. 이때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벌어지면서 견갑이 접힌다는 느낌으로 수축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대원근뿐만 아니라 견갑 주변의 근육들도 자극할 수 있어서 등상부 넓히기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완 시에는 다시 몸을 세우면서 대원근을 최대한 스트레칭 해주시면 됩니다. 팁이 있다면 고중량을 다룰 때는 수축 시 자신의 체중을 이용하여 뒤로 살짝 누우면서 빠르게 당겨주는 스킬을 사용하면 대원근의 강한 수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체중을 이용하여 빠르게 당기는 스킬은 어느 정도의 숙련도가 필요하니 적당한 중량으로 충분히 연습 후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등 상부 근육 중 중앙부를 담당하는 능형근과 중부 승모근입니다. 능형근은 등에서 흉추에서 시작되어 견갑골에 붙어있으며 척추와 견갑골을 이어주고 어깨를 펴주거나 견갑골이 뒤로 밀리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승모근은 등에 있는 근육 중 광배근과 함께 큰 면적을 차지하는 근육으로 면적이 넓다 보니 상부, 중부, 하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이 중 우리가 타깃하는 중부 승모근은 견갑을 접어주는 역할을 하며 이렇게 중부 근육인 능형근과 함께 중부 승모근을 키움으로써 견갑을 밀어내어 프레임을 넓힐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능형근과 중부 승모근을 타깃하는 운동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운동으로 T-bar row입니다. 모든 올림피안들이 등 운동 시 꼭 하는 운동으로 고중량으로 등상부 근육을 때려주기에는 이만한 운동이 없습니다. 또한 가슴바디가 있는 T-bar row를 이용하면 허리의 부담을 줄이면서 중량을 늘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흔히 T-bar row를 할 때 좁은 뉴트럴 그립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방식은 광배근을 타깃할 때 좋은 방법입니다. T-bar row로 등 상부 근육을 자극하려면 그립을 보다 넓게 잡을 수 있는 over 그립을 활용해야 합니다.
우선 over grip으로 본인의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손잡이를 잡아줍니다. 이러면 자연스레 팔이 내회전하게 됩니다. 이후 팔을 당길 때는 견갑이 접힌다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강하게 당겨줍니다. 이때 몸통이 같이 올라오는 것이 아닌 가슴은 마중 나가고 팔은 뒤로 젖히면서 능형근과 중부 승모근이 강하게 수축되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패드가 있다면 가슴이 패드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패드를 밀면서 수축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완 구간에서는 가슴을 든 상태를 유지해주면서 등 근육의 긴장감이 풀리지 않게 팔을 펴주도록 합니다. 가슴 바디가 있다면 흉추를 말면서 견갑을 최대한 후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이럴 경우 어깨가 빠지면서 어깨에 무리가 갈 수 있으므로 처음에는 가슴을 들어 등으로 무게를 끝까지 잡는다는 생각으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수축 시 팔 힘으로 당기는 것이 아닌 팔꿈치를 최대한 몸 뒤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진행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만약 헬스장에 T-bar row machine이 없다면 인클라인 벤치와 덤벨을 활용하여 실로우를 하시면 됩니다. 실로우를 할 때는 손목이 자유롭기 때문에 자신의 몸에 맞게 진행할 수 있고 어깨의 부담을 줄일 수 있지만 그만큼 중량을 다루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T-bar row machine을 사용하기 전에 비교적 가벼운 중량으로 등상부 근육의 느낌을 잡기에 좋을 수 있습니다. 실로우 동작 시 주의할 점은 벤치의 각도가 사십오 도 이상으로 높아진다면 상부 승모근으로 자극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십오 도보다 아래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범의 경우에도 T-bar row와는 별개로 실로우를 하는 것을 보면 그만큼 좋은 운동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다음 운동으로는 over grip을 이용한 wide seated row입니다. 이번에는 wide over grip을 이용하여 위에서 아래로 당기는 것이 아닌 앞에서 뒤로 당겨주는 운동을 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자연스레 팔의 내회전을 걸게 하는 over grip의 seated row machine을 활용할 것입니다. 먼저 손잡이를 어깨 넓이보다 넓게 잡아줍니다. 이후 가슴을 내밀면서 팔꿈치를 뒤로 젖혀주는데 견갑이 접힌다는 느낌으로 강하게 당겨줍니다. 역시나 팔은 내회전이 걸려있는 상태를 유지하며 팔꿈치가 벌어진 채로 깊숙하게 자신의 명치 쪽으로 당겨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또한 가슴바디가 있기 때문에 이완시 등 중앙부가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흉추를 살짝 말아서 팔을 쭉 뻗어주신다면 능형근과 중부승모근이 쭉 늘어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흉추를 말면서 복압이 풀린다면 시작점이 느슨해지면서 등의 긴장감이 풀리게 되므로 복압을 잡아 하단부는 고정한 뒤 흉추만 살짝 말아주도록 합니다. 만약 헬스장에 wide seated row machine이 없다면 일반적인 seated row machine에서 손잡이만 와이드 바 또는 wide mat grip으로 교체한 뒤 똑같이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레임을 넓히기 위한 등 상부 운동 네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깨를 누르고 진행하는 광배근 운동도 좋지만 오늘 알려드린 운동으로 견갑의 움직임에 집중하면서 등 상부를 자극할 수 있는 운동을 꼭 해보세요. 광배근과는 다른 색다른 자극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덤으로 round shoulder가 있으신 분들은 어깨가 펴지는 느낌도 가져갈 수 있으니 꼭 다음 등 운동 루틴에 추가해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